정조와 햄릿은 2016년부터 전통공연예술진흥재단에서 음악극 시리즈로 진행해오던 프로젝트인데 저는 2020년부터 함께하고 있습니다. 2016년부터 이미 탄탄하게 자리 잡아가고 있는 작품을 내가 손댈 수 있을까 하는 걱정과 함께 몇 가지 질문이 절벽처럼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그 첫 번째가 정조와 햄릿, 이 두 사람을 어떻게 만나게 할 것인가 였어요. 다른 장소, 다른 시간, 그리고 허구와 역사. 아버지가 왕권의 이유로 죽임을 당했고 어머니는 현 권력자의 눈치를 보느라 아들과의 관계를 포기했고 분노를 함부로 드러내지 못하는 환경에서 아버지를 죽인 자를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계속 버텨내야 한다는 것. 잘 때조차도 벗어놓지 못했던 정조의 용포, 어머니의 결혼식에서도 갑옷처럼 입고 있던 햄릿의 상복. 벗으면 죽을 것 같았겠죠? 자신의 존재가 부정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또 실제로도 목숨을 잃을 뻔한 위기도 있었으니까요. 불안일 수도 있고 아집일 수도 있고 죽은 아버지에게서 벗어나지 못하는 미련이었을 수도 있고, 그런데 이게 남들에 의해서 입혀진 옷이어서 자신이 진정 이 옷을 입고 싶었었는지 아무도 그들에게 물어본 사람이 없고 스스로도 질문해 본 적이 없어요. 자신의 시간을 살지 못하고 죽은 아버지의 시간을 대신 살아주고 있는 정조와 햄릿, 그리고 마찬가지로 주어진 자리에서만 존재해야 했고 한 인간으로 온전히 살지 못했던 그들을 둘러싼 인물들. 과거의 궤도를 계속 돌기만 할 것인가? 신념이라 믿었던 것을 끊어낼 용기가 있는가? 이 질문을 8명의 인물에게 그리고 관객들에게 던지고 싶었습니다. 음악을 보여주는 극으로 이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었는데 오히려 음악을 맡은 상자루 팀이 드라마와 인물을 더 철저히 이해하고 배우들의 연기에 그들의 음악을 맞추기 위해서 굉장히 치밀하게 작업해 주었어요. 이 극은 음악이, 소리가 이끌고 갑니다. 그렇다고 음악이 인물들의 감정을 증폭시켜서 드라마틱하게 관객들에게 전달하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진 않고요. 상자루 3명의 연주자가 인물들의 번민과 갈등을 마치 손바닥 위에 얹어놓듯이 무대 전체를 둘러싸고 있는 구도로 앉아서 세상이 끝날 것 같은 슬픔도 별거 아니라는 듯이 때로는 앞날을 예언하고 때로는 눈먼 인물들을 놀리면서 장난스럽고 위트 있게 음악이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초등학생 관객은 여러 상징적인 오브제와 파편적인 대사를 자기가 이렇게 이렇게 맞추어서 의미를 찾았다면서 엄마에게 자랑을 했다고 해요. 또 80살이 넘은 관객 한 분이 극장 로비에서 제가 연출이라는 걸 알고 다가오셔서 피카소의 그림 같아서 그 조각을 맞추느라 정신없이 공연 시간이 흘렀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씨실과 날실로 견고하게 짜여진 멍석을 꼭 바닥에 깔지 않아도 점을 찍어서 무대에 올리면 이렇게 관객들 스스로가 선을 그리고 자신만의 이야기로 가져가 주시는 그런 모습에 공연을 만드는 저희가 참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이런 공연의 특색이 가장 잘 보이는 부분이 극 후반에 나오는 길군무라고 불리는 부분인데요. 이것은 정조와 햄릿 두 사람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8인물 모두의 이야기라는 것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그들이 걸었던 걸음이 길이 되고 길이 궤적이 되어 그들을 또 묶고 길 위에 쓸쓸히 남겨지고 다시 사람들에 의해서 쓸려서 어디론가 가고, 이 인물들의 이야기가 대사 한마디 없는 단순한 동작들로 형상화됐을 때 이렇게 시간 속에 얼어버린 사람들의 모습에서 그들이 품고 있는 우주보다 큰 이야기들이 떠올라 마음이 아프다고 말씀해 주신 관객분들이 많았어요. 공연의 마지막에 8사람은 각자 빛 속으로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 다른 누구의 궤도도 아닌 자신의 자리로 돌아가 이야기를 마무리하는데요. 저희 작품에 대한 정답이나 해석을 찾아달라고 만들어드리는 게 아니라 화두로, 질문으로 저희 공연과 함께한 시간을 품어가 주십사 그렇게 만들었습니다.